OSEN 는 부산, 조형래 기자, 롯데 자이언츠가 깜짝 선발 카드를 내세웠다. 롯데는 오는 29일 대전 한화생명이글스파크에서 열리는 2018 신한은행 마이카 KBO 리그 정규리그 한화 이글스와의 경기에 좌완 이명우를 선발 투수로 예고했다. 선발 로테이션 상 이날 던져야 할 투수는 노경은이었다. 하지만 노경은이 구위 저하로 지난 23일 잠실 LG 전 선발 등 판을 끝으로 1군에서 말소됐다. 이날 던져야 할 대체 선발 투수가 필요했던 상황, 롯데는 다른 선발 자원을 퓨처스리그에서 끌어올리는 대신 기존의 좌완 원포인트 릴리프로 활용하던 이명우를 깜짝 선발로 예고했다. 이명우는 올 시즌 33경기 21과 3분의 2이닝 모두 구원으로 등판해 승패 없이 1홀드 평 균자책점 6.65를 기록 중이다. 이명우의 마지막 선발 등판은 지난 16년 6월 16일 고척 넥센전 4와 3분의 2이닝 8실점 이후 743일 만에 선 발 등판이다. /jhrae@osen.co.kr 조형래 기자.